수급포착입니다. 오늘은 신규 상장한 애드포러스의 첫날 흐름을 살펴보고 앞으로 어떻게 대응하면 좋을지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상장 첫날부터 강한 변동성이 나왔는데요. 과연 앞으로 어떤 시나리오가 펼쳐질지 끝까지 함께 보시죠. 차트를 보시면 오전 9시장 시작 이후 주가가 17,800원에서 13,000원까지 급락했습니다. 이런 모습은 신규 상장 종목에서 흔히 볼 수 있는 패턴인데요. 시초가가 공모가보다 높게 형성되면서 차익 실현 매물이 한꺼번에 쏟아져 나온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10시 이후 분위기가 바뀌었습니다. 최저 13,000원을 찍은 뒤 매수세가 강하게 유입되면서 반등에 성공했고 한때 17,600원까지 회복하기도 했습니다. 현재는 15,700원 부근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앞으로 주가가 어떻게 움직일까요? 첫 번째 시나리오는 상승 가능성입니다. 10시 이후 나타난 반등 모멘텀이 이어진다면 오늘 장도 상승 마감할 수 있습니다. 또한 신규 상장 종목은 기업 가치가 명확히 평가되지 않은 상태라 성장성에 대한 긍정적인 평가가 확산되면 추가 상승 동력이 될 수 있습니다. 여기에 만약 애드포러스가 AI나 마케팅 같은 시장의 핫한 테마와 연결된다면 강한 매수세가 유입될 수 있겠죠. 반대로 하락 가능성도 염두에 둬야 합니다. 주가가 16,000원대까지 회복하면서 단기 차익 실현 매물이 다시 나올 수 있습니다. 또한 13,000원 아래로 밀리게 되면 공모가 12,000원에 근접하면서 투자 심리가 크게 위축될 수 있습니다. 특히 상장 첫날은 수급이 불안정하기 때문에 특별한 이유 없이도 주가가 크게 흔들릴 수 있다는 점 꼭 주의하셔야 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대응하면 좋을까요? 단기 트레이딩 관점에서는 15,000원 지지 여부가 가장 중요합니다. 15,000원에서 지지가 확인된다면 단기 매수 시도가 가능하고 목표가는 16,500원에서 17,000원 구간으로 잡을 수 있습니다. 반대로 14,800원을 강하게 이탈한다면 빠른 손절이 필요합니다. 중장기 투자자라면 오늘 같은 변동성 장세에서 무리하게 들어가기보다는 기업 가치가 시장에서 어느 정도 자리 잡은 뒤 분할 매수하는 전략이 더 안전합니다. 정리하면 애드포러스는 상장 첫날 오전 급락 후 반등에 성공했지만 여전히 변동성이 큰 상황입니다. 단기 대응하실 분들은 반드시 손절 라인을 지켜야 하고 중장기 투자자분들은 조금 더 지켜본 뒤 분할 접근하시는 게 좋아 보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앞으로도 빠른 종목 대응 전략 계속해서 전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